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
강의 한번 하겠습니다.
광물이 더 있어야 돼.
투베이스 뮤탈 한번 해보겠습니다.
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
<laughs> 그냥 물어봤어요. 아니, 그냥
광물이 모자라.
<laughs> 비밀은 또 뭐야. 일단 투베이스 할 때는 초반엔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. 별로 다를 게 없어요. 저그는 좋은 게, 제가 초보자분들한테 저그를 추천하는 이유는 정말 단순해요. 초반에는 단순해서 외우기가 쉬워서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저그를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, 제 방송 보는 사람 중에 저그가 많지가 않더라고요, 생각보다. 난 많을 줄 알았는데. 안녕하세요. 바로 찍고 가스는 안 뺍니다. 가스는 뺄 필요가 없어요. 사실 한번 막아주면 되겠죠?
여왕이 준비됐어. 새로운 도전자 등장!
앞마당 여왕 한 마리 찍으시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가스가 100이 모이면은 lair랑 번식지랑 가스를 올려줍니다.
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일단 이 빌드의 장점은 상대방이 전투순양 같은 거 하면은 제가 쉽게 이길 수 있고요. 밴시도 마찬가지고, 근데 상대가 만약에 뭐 트리플을 가져간다 그러면 이제 좀 불리하죠.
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실력을 보여줘.
자, 그 다음 앞마당에서 44가 되잖아요, 인구수가.
적과 교전 중. APM을 올릴 시간이야.
이때 두 개를 올리고 여왕을 한 개 찍어주면은 딱 최적화가 완벽하게 잘 맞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
진화 완료. 에너지가 더 필요해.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?
뭐 여러 종족분들이 봐주시면은 뭐 제가 좋죠. 그래서 이제 일벌레 쭉 찍어주고, lair가 완성되면은, 번식지가 완성되면 딱 200원이 생기거든요.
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
이때 이걸로 타에 올리고 둥지탑 올리고요.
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
자, 그 다음에 저글링 한 10마리 정도는 유지시켜야 되니까 6마리 더 뽑고 일벌레 찍을게요.
여왕이 준비됐어. 새로운 도전자 등장! 광물이 부족해.
상대방이 지금 이렇게 가스를 빨리 가져가는 걸 봤으면은 감시군주를 찔러주는 게 좋아요.
광물이 모자라.
상대방이 제 생각에는 전투순양함을 할 확률이 높아요. 가스를 빨리 가져가는 거는 그만큼 가스 유닛을 뽑겠다는 뜻이기 때문에.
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.
그 다음에 이제 앞마당 최적화 맞췄으면은 3멀티 먹어주는 게 좋겠죠. 전순 아니네요? 아닌가? 전순인가? 전순 아니네요.
에너지가 모자라.
그럼 앞마당 가스를 왜 이렇게 빨리 먹었지? 뭐 어쨌든 전순 아니면 더 좋죠. 까다로운 거 없으니까.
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침착하게. 에너지가 더 필요해.
일단 여기서는 대군주 좀 찍어준 상태에서 이제 8뮤탈 찍을 준비하시면 되고요.
에너지가 모자라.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어.
8뮤탈 찍고 나서는 이렇게
에너지가 더 필요해. 시장 켜놓은 거야?
진화장이랑 맹독충 둥지 동시에 두 개 올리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남은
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. 에너지가 모자라.
애벌레는 전부 다 일벌레 찍으면 됩니다.
녀석들이 점막 종양을 공격하고 있어.
제가 8뮤탈 찍으면 테란이 한 2분 동안은 못 나와요.
점막 하네.
의료선 나오기 전까지는. 그래서 그때까지는 계속 일벌레 찍어가지고 상대방이 나오기 전까지 배불려두는 게 포인트예요. 방업을 찍고, 방업 찍으면은 진화장 한 개 더 지으세요.
아무것도 없네. 그 다음에 원심고리까지 눌러주고 뮤탈 공업도 해주세요.
에너지가 더 필요해. 대군주를 어디서 놓은 거야?
지금 보면은 제 일꾼 이렇게 마우스 갖다 대면 보이잖아요.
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.
저거를 한 60, 한 70마리까지 찍어도 되거든요. 70마리까지만 찍으세요.
어쩔, 그건 안 돼. 어쩔, 그건 안 돼.
70마리, 86마리, 68마리 이 정도면 충분하거든요. 더 이상 찍을 필요 없고요.
에너지가 모자라.
자, 이제부터 저글링만 찍으면 돼요. 저글링 찍다가 이제 상대방이 안 나올 것 같다, 그냥 수비만 할 것 같다고 느끼면은 남은 가스들을 전부 다 뮤탈로 만들면 되는데, 지금 상대가 딱 그렇죠? 나올 생각이 없죠? 이때 이제 뮤탈 한꺼번에 한 두 줄까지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.
인구수가 막혔어. 대군주를 더 만들어. 광물이 더 필요해.
근데 뮤탈은 많이 필요가 없거든요.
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그래서 지금 제 두 줄 찍고 나서는 전부 다 저글링만 찍을 거예요.
어쩔, 그건 안 돼. 광물이 부족해.
저글링이랑 맹독충만.
진화 완료. <laughs> 너무 구식이잖아.
게임 편하죠? 투엠 뮤탈이 은근히 괜찮은 편이에요. 요새 메타에는 나쁘지 않아요.
고수로 변.
이러면서 계속 뮤탈로만 시선 끌고, 그 다음에 이제 3멀티가 완성되면은 일벌레랑 저글링을 섞어서 찍어주는 게 좋거든요.
광물이 부족해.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. 어마무시한데. 에너지가 모자라.
저처럼 뭐 한 번 일벌레 찍다가 한 번 저글링 찍고, 한 번 일벌레 찍다가 한 번 저글링 찍고, 그러면은 일꾼이 한 80마리가 넘어가요.
광물이 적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.
이제 여기서는 더 이상 일벌레를 찍을 필요 없거든요.
광맥이 고갈됐어.
그러기 때문에 오멀티 가져가지고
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저글링 쭉 찍으면 됩니다.
창조적이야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
맹독충도 쭉 찍으시고요.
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보태.
이제 여기서 뮤탈로 할 거는 상대방의 탱크를 끊어주는 거거든요. 이런 거.
광맥이
어차피 상대방이 못 들어오기 때문에 뮤탈로만 신경 써주고 맹독충만 만드시면 돼요.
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그러면서 이제 여유가 생겼으면 군락도 가주면 되거든요.
에너지가 어쩔. 자동 시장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
사실 여기서는 뮤탈을 더 찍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
에너지가 모자라.
사실 돈 낭비긴 해요. 뮤탈 더 찍는 것도 좋긴 한데 사실 군락 가는 게 더 좋은 거 판단이라서.
어쩔. 에너지가 더 필요해.
근데 저는 뮤탈 찍을게요.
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?
여러분들도 만약에 뮤탈을 잃을 자신이 없다 그러면 해도 돼요.
베스핀 가스가 더
뮤탈 찍어도 돼요.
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베스핀 가스가 없어. 광물이 부족해. 어쩔 피곤한데.
이제 맹독충 50마리 됐으니까 한번 소모전 해줘도 됩니다. 2업 되면 소모전 하는 건데 사실 공업은 안 기다려도 돼요.
고스로 변이.
그래서 방업 됐을 때 한번 갈게요.
와, 보급품이 꽉 찼잖아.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.
이때 만약에 상대방이 너무 병력이 많다 그러면은 무리하게 갈 필요 없어요. 뮤탈만 안 잃으면 돼. 그러니까 맹독충 저글링은 지금처럼 유리하면 잃어도 되는데 뮤탈은 안 돼요. 그러니까 잘 보면서 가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여기서 지금 제가 맹독충 저글링 엄청 손해보고 있는데도
완료.
결국 뮤탈이 상대방의 command를 깨기 때문에 이제 손해를 봐도 괜찮은 상황이 나와요. 빡겜 하려고 한번 돌렸는데 상대방이 <laughs> 점수가 낮아가지고 다행이네요. 강의도 하고.